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이적을 요청하면서 주제 무리뉴 감독과 다니엘 레비 회장을 만난 장면이 토트넘 아마존 다큐멘터리 All or Nothing에 담겼다. 에릭센에게 제안한 구단은 세리에A 인테르밀란. 에릭센은 우승을 원한다며 이적을 요구했다. 에릭센에게 인테르가 매력적이었던 이유는 또 있다. 인테르는 에릭센에게 거액의 계약을 안겼다. 영국 매체 구십 엠아이엔에 따르면 에릭센의 주급은 칠만 칠천 파운드에서 이십삼만 파운드로 크게 뛰었다. 경기당 보너스 등이 더해진 최대 주급은 삼십이만 파운드다. 인테르밀란은 이천십육 년 중국 최대 가전 업체 수닝 그룹의 인수로 지갑이 두둑해진 팀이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높은 주급이 에릭센의 발목을 잡고 있다. 에릭센은 안토니오 콩테 감독의 전술에서 외면받으며 벤치로 밀려났고 인테르는 높은 주급을 처리하기 위해 에릭센을 이적 명단에 올렸다. 에릭센 역시 유로 이천이십일을 위해서라도 출전 시간이 간절했다. 에릭센의 에이전트는 전 소속팀 토트넘을 비롯한 여러 프리미어리그 구단과 접촉했다. 지난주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 보도에 따르면 주제 무리뉴 토트넘 감독이 에릭센을 원했다. 무리뉴 감독은 창의적인 미드필더를 필요로 하고 있으며 마르셀 자비처가 일 순위로 거론되고 있다. 하지만 에릭센의 높은 주급의 협상이 교착 상태다. 토트넘은 주급 체계가 빽빽한 구단 중 하나다. 팀 내 최고 주급은 해리케인과 탕귀 은돔벨레의 이십만 파운드, 간판 공격수 손흥민이 십사만 파운드로 에릭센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 스카이스포츠는 에릭센의 이적은 인테르가 주급 보조를 해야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분석했다. 토트넘은 지난 여름 레알 마드리드와 긴 협상 끝에 가레스 베일 임대에 성공했다. 스카이스포츠에 따르면 베일의 육십만 파운드 중 이십만 파운드만 토트넘이 부담하고 나머지를 레알 마드리드가 그대로 내는 조건이다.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는 지불 의사가 있는 다른 프리미어리그 구단들과 달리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은 임대 수수료를 내지 않고 에릭센을 데려오고 싶어 한다고 설명했다. 주급 보조 역시 최소한으로 하겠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